우주의 광대함을 잠시 떠올려 보세요. 모든 별, 모든 은하, 모든 입자는 서로 얽혀 있습니다. 이제 당신 안에 그 동일한 우주적 에너지의 불꽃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우주의 깊은 연결을 깨우고 자신의 존재에서 조화를 찾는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오늘 우리는 왜 명상이 이 더 큰 힘과 재연결하는 데 필수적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균형과 목적의 삶으로 우리를 안내할 수 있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식과 내면의 평화를 찾는 여러분, 여러분의 영적 여정을 변화시킬 수 있는 통찰을 나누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함께 우주, 삶, 그리고 우리 자신에 대한 신비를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오늘의 주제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이 영상을 영적 성장을 찾는 다른 사람들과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논의할 내용은 여러분이 우주와 자신의 에너지와의 관계를 인식하는 방식을 깊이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눈을 감고 가능하다면 깊게 호흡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 연결되기 위해 짧은 시간을 함께 가져봅시다. 당신의 호흡을 우주의 모든 힘과 연결하는 흐름으로 상상해 보세요. 들이쉬며 에너지를 받고 내쉬며 더 이상 필요 없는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평화를 느껴보세요. 친애하는 친구 여러분, 명상은 단순한 이완의 방법 이상입니다. 그것은 외부 세계의 소음을 잠재우고 우리 내면의 깊은 자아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명상을 하면 마치 우리 몸의 모든 세포가 별들의 주파수와 동일하게 진동하는 것처럼 우주와 공명하게 됩니다. 과학은 명상이 우리 몸과 정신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증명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향상시키며 행복감을 증진시킵니다. 하지만 그 중요성은 단순히 신체적인 이점 이상입니다. 명상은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인지 더 큰 전체의 일부인 에너지적 존재로 다시 연결되도록 도와줍니다. 혹시 인생에서 무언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그 공허감은 일종의 부름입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내면을 바라보고 본질과 다시 연결되라고 하는 우주의 초대입니다. 명상은 이 연결을 위한 다리가 됩니다. 규칙적인 명상은 우리의 에너지를 우주의 에너지와 조화롭게 맞춰줍니다. 명상을 안테나를 조정하는 것으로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조율되었을 때 우주가 보내는 메시지를 명확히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항상 균형, 평화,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내면의 침묵을 듣기 위해 멈춘 적이 언제였나요? 종종 우리는 일상적인 산만함에 너무 몰두해서 진정한 힘이 우리 내면의 고요함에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 세계의 다양한 전통들이 이 우주적 연결에 접근하기 위해 명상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준비하세요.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실용적이고 강력한 방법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셨다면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우주의 에너지와 연결되기를 선택합니다. 이제 명상이 영적 연결을 위한 채널로서 가지는 힘을 이해하기 시작했으니 이 실천이 새로운 것이 아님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천 년 동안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전통이 명상을 통해 우주의 에너지에 접근하고 내적 균형을 찾으며 존재의 신비를 밝혀왔습니다. 예를 들어 동양 전통에서 명상의 개념은 불교, 힌두교, 도교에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명상이 깨달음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깨달음은 모든 존재와의 통일성을 인식하는 순수한 의식 상태를 의미합니다. 가장 잘 알려진 기술 중 하나는 마음챙김 명상, mindfulness meditation으로 순간에 존재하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판단 없이 관찰하도록 가르칩니다. 힌두교에서는 명상이 마음과 호흡을 제어하여 신성과 합일하는 길로 여겨집니다. 오엠 오음과 같은 만트라는 우리의 에너지를 우주의 에너지와 조화롭게 맞추는 진동을 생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소리들은 파도처럼 우리의 몸에 울려 퍼지며 자연스러운 삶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도록 도와줍니다. 도교에서는 명상이 도타오 또는 우주를 통해 흐르는 힘과 조화를 이루는 방법으로 간주됩니다. 여기서 초점은 의식적인 호흡과 깊은 이완을 통해 기키아라고 알려진 생명 에너지를 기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명상을 중시하는 것은 동양 전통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의 원주민 문화에서도 마음을 고요히 하고 자연과 연결하는 실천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메리카 원주민은 명상을 의식과 의례에서 사용하여 영혼의 목소리를 듣고 대지의 메시지를 이해합니다. 전통에 관계없이 명상의 본질은 동일합니다. 고요함과 존재의 공간을 창조하여 우리의 진정한 본성과 우주를 다스리는 힘과 재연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질문이 다가옵니다. 일상에서 어떻게 명상을 통합할 수 있을까요? 좋은 소식은 단 하나의 방법이나 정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래에서 시작하기에 간단하지만 강력한 몇 가지 실천법을 공유합니다. 호흡에 집중하는 명상. 조용한 장소를 찾아 편안히 앉고 눈을 감으세요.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하며 공기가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마음이 산만해지면 부드럽게 호흡으로 주의를 다시 돌리세요. 만트라 명상, 평화, 사랑, 에너지와 같이 자신에게 의미 있는 단어나 문구를 선택하세요. 조용한 장소에 앉아 그 만트라를 조용히 혹은 소리내어 반복하세요. 그 단어의 진동이 온몸에 울려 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자연 속에서의 명상, 공원이나 숲, 혹은 야외 어디든 가보세요. 천천히 걸으며 주변의 소리, 냄새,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자연의 모든 요소가 여러분에게 에너지를 보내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가이드 명상. 명상을 처음 시작하는 경우 녹음이나 명상 앱을 사용하는 것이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이완하고 명상 상태에 들어가는 단계를 안내해 줍니다. 명상은 여정이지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처음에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 어렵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어떤 기술과 마찬가지로 연습할수록 나아집니다. 중요한 것은 일관성을 유지하고 자신에게 친절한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드립니다. 어떤 실천이 자신의 에너지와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명상이 마음, 몸, 그리고 영혼에 가져다주는 깊은 이점에 대해 탐구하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다음에 나눌 내용이 여러분의 영적 연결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명상의 기원과 보편적인 실천법을 이해했으니 명상이 마음, 몸, 그리고 영혼에 가져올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을 탐구할 때입니다. 명상은 단순히 긴장을 푸는 도구가 아니라 존재의 모든 차원에서 완전한 변화를 위한 진정한 문입니다. 먼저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매일 엄청난 양의 정보, 책임, 그리고 자극에 압도되기 쉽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스트레스, 불안, 끊임없는 초조함을 유발합니다. 명상은 이러한 문제에 강력한 해독제 역할을 합니다. 명상을 하면 뇌가 평온한 상태에 들어갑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감소시키고 행복과 웰빙과 관련된 뇌의 영역을 활성화합니다. 또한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더 명확하고 집중된 마음으로 자신감과 평온함을 가지고 결정을 내릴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명상을 규칙적으로 실천하면 가능합니다. 이제 몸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봅시다. 명상은 우리의 신경계를 조화롭게 하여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명상을 하는 사람들은 질병에 덜 걸리고 건강 문제에서 더 빠르게 회복합니다. 하지만 그 영향은 단순히 신체적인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명상을 하는 동안 우리의 세포는 이 조화에 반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우리 몸의 모든 부분이 균형 잡힌 상태로 작동하도록 다시 프로그래밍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몸이 축적된 부정적인 에너지에서 정화되는 듯한 가벼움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것은 명상이 영혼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특정 종교적 신념에 얽매이지 않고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된다는 보편적인 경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명상을 할 때 우리의 내면 에너지가 우주와 공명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갑자기 우리가 우주의 교향곡의 일부가 되어 모든 것이 의미를 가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명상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목적의식과 영적 명확성을 느낀다고 보고합니다. 더 이상 삶을 무작위로 헤쳐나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힘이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이 힘은 우리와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각자 안에 있으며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종종 간과되는 또 다른 이점은 깊은 직관에 접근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마음이 고요하고 수용적인 상태일 때 명상 중에는 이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명확함이 떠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던 문제들이 답을 찾고 보이지 않던 길들이 드러납니다. 마치 더 높은 주파수에 맞춰져서 우주의 지식이 접근 가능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될까요? 규칙적으로 명상을 하는 사람은 감정적으로 더 균형 잡힌 상태를 경험합니다. 상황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차분하고 지혜롭게 행동합니다. 대인관계는 공감과 이해가 더 깊어지면서 개선됩니다. 심지어 삶의 도전조차도 배움과 성장의 기회로 다르게 받아들여집니다. 일상 속에서 명상을 통합하려면 많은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에 단 이 분만으로도 깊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비결은 일관성에 있습니다. 명상을 씨앗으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심고 정성스럽게 돌보는 씨앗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것은 성장하여 삶의 모든 측면을 풍요롭게 하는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도 명상이 주는 가장 큰 선물은 내면의 평화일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는 불확실성과 변화로 가득 찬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자신 안에 평온하고 안정된 장소를 가지는 것은 비교할 수 없는 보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매일 이런 내면의 평화에 접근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 변화를 준비하셨다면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내 삶의 평화를 기르기로 선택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은 영적 연결을 위해 명상 실천을 심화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약속드린 대로 여러분 스스로와 우주를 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는 특별한 내용을 공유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하세요.
여러분의 여정이 이제 절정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여정의 가장 특별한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명상의 중요성과 그것이 마음, 몸, 영혼에 미치는 혜택을 탐구한 지금, 더 깊은 영적 연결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의 명상 실천을 어떻게 심화시킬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명상은 우리가 이미 논의한 바와 같이 내면과 외부 우주를 잇는 다리입니다. 하지만 이 다리를 더 강하게 만들려면 일관성, 의도, 그리고 몰입이 필요합니다. 이는 명상을 신성한 의식으로 만들고 우주의 에너지와 연결하는 데 전적으로 헌신된 순간으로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실천을 심화시키는 한 가지 방법은 집에 특별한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편안하고 영감을 주는 간단한 공간이면 충분합니다. 양초, 크리스탈, 식물과 같이 여러분의 에너지를 고양시킬 수 있는 요소를 추가해 보세요. 이 공간은 여러분이 스스로와 우주와 연결하려는 의도를 끊임없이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또 다른 강력한 기술은 시각화를 통한 가이드 명상입니다. 눈을 감고 여러분의 모든 부분을 감싸는 밝은 빛에 둘러싸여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빛이 여러분을 에너지, 사랑, 지혜로 가득 채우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우주와 여러분 사이의 장벽이 사라진 것처럼 모든 것과 연결되었다고 느껴보세요. 명상이 반드시 고요 속에서만 이루어질 필요는 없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소리와 주파수는 여러분의 진동을 높이는 놀라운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파도 소리나 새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를 들으며 명상해 보거나 사백삼십이 헤르츠 또는 오백이십팔 헤르츠와 같은 균형 에너지를 촉진하는 주파수를 들어보세요. 더 깊은 차원을 탐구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의식적인 호흡이나 초월 명상과 같은 실천이 있습니다. 이러한 실천은 더 높은 의식 상태에 접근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우주와의 일체감을 경험하거나 깊은 지혜의 번뜩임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재에 헌신하는 여러분의 마음가짐입니다. 명상은 여러분을 완전히 이 순간 여기로 초대합니다. 결과나 목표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실천에 헌신하는 모든 순간은 조화를 향한 한 걸음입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드린 특별한 깨달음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이 밖에서 찾고 있는 모든 것, 평화, 사랑, 균형, 목적, 이 모든 것은 이미 여러분 안에 존재합니다. 별들을 움직이는 에너지는 여러분의 심장에서 뛰고 있는 것과 같은 에너지입니다.
여러분은 단지 우주에 사는 존재가 아니라 우주의 표현이며 그 장엄함의 독특한 발현입니다. 이 깨달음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현실을 형성하고 우주의 힘과 조화롭게 삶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리고 명상은 여러분을 이 깨달음으로 이끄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본질과 연결되기 위해 여러분이 기꺼이 내디딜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우주의 일부이며 우주는 나 안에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영혼에 울림을 주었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이 영상을 다른 필요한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이 변화를 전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여정을 계속하기 위해 채널에 있는 다른 영상도 시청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에서는 더 많은 영적 실천, 자기인식, 그리고 우주의 신비에 대해 탐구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안에는 충만하고 연결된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이 이미 있습니다. 명상은 그 길이며 변화를 만드는 것은 그 길을 걷기로 한 여러분의 결정입니다. 다음 만남까지 여러분께 많은 빛과 평화를 기원합니다.